자, 삼 번 우드 칠 때 어드레스 한번 써보세요. 약간 top ball이 좀 많이 나죠? 네. 지금 어드레스 자체는 약간 드라이버 느낌으로 네. 자, 상체도 기울여주고, 네. 이 상태에서 백스윙 가보세요. 백스윙 갔으면 여기서 이제 아이언의 느낌처럼 좀 리드가 좀 과감하게 왼쪽으로 가고, 그 다음에 헤드가 살짝 너무 뒤에서 맞지 않게끔 리드가 되고, 살짝 얘도 살짝 찍혀 맞는 느낌으로 살짝은 네. 체중은 왼발 쪽으로. 그렇죠. 다시 한번 해볼게요. 지금도 잘 하셨는데 가면 여기서 왼쪽으로 좀 리드가 안 되고 뒤에서 올려치는 느낌이 좀 많이 나요. 중심이 너무 오른쪽에 있는 느낌. 그래서 어쩔 때는 좀 탑핑이 좀 나오고 밑에 맞아서 훅이 좀 나오고 더 과감하게 가셔도 돼요. 그렇죠. 오케이. 자, 다시 한번 쳐볼게요. 그래서 자, 지금 상체는 드라이버 느낌으로 해주고, 자, 왼발은 좀 열어볼까요? 네. 그 상태로 해서 공위치는 드라이버보다 하나 오른쪽에 두시고, 지금 하시는 거는 칠 때 어드레스는 공위치나 이런 거 다 괜찮은데 상체가 너무 이렇게 기울어지거든요. 이렇게 되면 또 뒤에서 올려쳐서 훅이 좀 날 수 있고, 지나치게 걷어 올리다 보니까 이게 top ball이 좀 낮게 깔려서 갈 수가 있어요. 낮게 가는 공들이 많이 나오는데, 최대한 상체 각도는 오 대 오로 섰다면 살짝 이 정도만, 너무 이렇게 기울어지 말고 그 상태로 해서 그래서 그냥 이렇게 쳐주는 느낌. 그러니까 체중은 왼쪽으로 확실하게 가지고 얘가 너무 이렇게 뒤에서 남지 않게끔. 다가 왼쪽으로. 그렇죠. 이렇게 과감하게 리드를 해줘야 헤드가 뒤에서 이제 걷어 올라가면서 맞지 않으니까 조금은 약간 찍혀 맞는. 음. 자, 리드. 그렇죠. 다시. 지금도 못 갔어요. 더 가야 돼요. 더. 너무 중심이 이렇게 남아요. 그냥 왼쪽으로 확 과감하게 가도 될 것 같아요. 더, 더 보내도 돼요. 그렇죠. 오케이. 그래서 체중 이동을 아이언처럼 세팅은 드라이버처럼 했지만 얘를 과감하게 리드를 해줘야 드라이버처럼 이게 올라가는 궤도가 아니라 조금은 눌러치는, 조금 더 약간 다운 블로우로 살짝 칠 수 있는, 헤드가 내려올 때 약간 눌러칠 수 있는 그런 각도가 만들어지니까 이런 느낌으로 이제 우드샷 할 때 해주시면 지금처럼 이제 좋은 볼도 많이 치실 수가 있죠.